드디어 터졌다. 카스트로프 시월 A매치 굴욕 뒤 완벽 복수극 펼쳤다. 여러분, 시월 A매치에서 외면받았던 선수, 그 선수가 복덩이였습니다. 한국-독일 혼혈 미드필더 옌스 카스트로프, 소속팀 묀헨글라트바흐에서 이달의 선수로 선정됐어요. 이게 왜 대박이냐면 카스트로프는 이제 막 태극마크를 단 신예예요. 구월 미국, 멕시코전에서 인상적인 활약으로 팬들 사이에서도 와, 이 선수 진짜 물건이다 소리 나왔었죠. 그런데 브라질전 영 대 오 대패 이후 파라과이전엔 출전 기회가 없어서 살짝 아쉬웠는데 바로 이 타이밍에 소속팀에서 이달의 선수 수상이라니 완벽한 반등이죠. 무려 사십오 퍼센트 압도적 득표율로 팀 내 경쟁자들을 제쳤습니다. 프랑크푸르트전에서는 헤더골 도움까지 기록하면서 풀타임 맹활약, 패스 성공률 구십이 퍼센트, 태클 육 회, 가로채기 사 회, 공수 밸런스가 미쳤어요. 감독 교체 이후 폴란스키 감독 체제에서 완전 핵심 자원으로 자리 잡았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홍명보 감독 입장에선 월드컵을 앞두고 이런 성장세는 진짜 희소식이에요. 이제 팬들의 기대는 하나, 시월 A매치 이후 카스트로프가 대표팀 중원에서 어떤 역할을 보여줄까? 여러분, 홍명보호의 새 엔진, 카스트로프, 홍명보 감독이 잘 활용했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